땀이야. 맨날 땀이야.
어쩜 좋아?
근데 이게 엑스라지 사이즈고. 그러니까 오늘 저 심원에 있을 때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제 반팔티인데 내가 반팔티에 대한 고민이 항상 많았어. 뭐 사이즈도 그렇고.
근데 남자들이 약간 입을 게 티셔츠가 반팔티, 카라티 이렇게 한정돼 있잖아.
그리고 나는 이상하게 카라티가 잘 어색하더라고. 그래서 예전부터 그냥 여름에는 거의 무지 혹은 뭐 프린팅 돼 있는 반팔티를 주로 입었는데 그게 한 해 두 해 입으면 해지잖아.
그치.
무슨 말인지 알지?
약간 너덜너덜. 어,
너덜너덜해지고 그 넥라인도 늘어나고.
어, 맞아.
그래서 이 반팔티를 엄청 유목민 생활을 꽤 오래 했거든. 몇 년을. 그래서 뭐 이것저것 많이 사봤어. 뭐 하여튼 되게 많이 사봤어. 그러니까 예전부터 이야기를 하면 예전에 내가 이제 스노보드를 좀 탔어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그게 2000년도 초반 뭐 2000년도 초중반 때니까 그때 스트리트이 되게 유행할 때거든. 그 뭐 볼컴이니 뭐 아날로그니 버튼이니 이런 스노보드 브랜드들 티를 주로 입다가 그런 티들이 대부분 이제 미국 브랜드인데 그날 <laughs> 저번에도 시먼 그 이 미국인 이야기했지만 좀 구리거든. <laughs> 품질이 이게 캐나다 혹은 미국 뭐 이런 브랜드들인데 티셔츠가 되게 구려. 그래서 하나만 입으면 너덜너덜해지고 못 입을 수준이 된단 말이야. 나중에는 뭐 잠옷으로 입지, 너덜너덜해지고 안 입고 막 그렇게 하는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여러 가지 브랜드들을 막 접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한동안 많이 입었던 건 그냥 나이키야. 나이키 프린팅 셔츠를 이제 대학생 때는 그냥 뭐 귀여운 맛으로 입고 다니니까. 그러고 좀 나이 먹고 이제 그 다음에 반팔티를 입게 됐을 때는 조금 좋은 브랜드를 찾게 되거든. 그러면서 그때 이제 시작된 게 tubular 티셔츠들을 찾게 돼. tubular가 뭐냐면 옆 봉제선이 없어. 그러니까 이것도 말하자면 그 청바지 selvedge랑 비슷한데 예전 봉직 기술이야. 그러니까 예전에는 원형으로 짠 거야. 말하자면 이게 쭉 일자로 짠 게 아니라 원형으로 짜니까 그거를 그대로 티셔츠로 만들다 보면 이제 봉제선 없이 그렇게 티셔츠를 만드는데, 근데 그게 뭐 사실은 기능적으로 내가 봤을 때는 큰 의미는 없고, 이것도 뭐 selvedge랑 같은 의미지. 이제 예전의 그런 복각 혹은 뭐 감성 이런 느낌인데, 그런 티셔츠들을 찾기 시작해가지고 그게 이제 대부분 또 일본 애들이 그런 걸 잘 만드니까 그 일본 여행 가면서 한 번씩 사는 게 이제 이 챔피언이지. 챔피언. 이게 챔피언이 언제지? 이게 한 진짜 예전에 나 어릴 때 조금 유행을 하다가 한동안 거의 없다가 한 최근 한 근래 한 10년 상간에 다시 좀 들어왔잖아. 그래서 내가 일본 여행 갈 때마다 챔피언을 사기 시작했는데 챔피언도 라인이 엄청 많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접하는 되게 저가 라인도 있고, 챔피언 USA, 뭐 챔피언 EU, 뭐 챔피언 아시아 뭐 이런 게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챔피언 USA, Made in USA 라인 중에 그때도 저번에도 말했지만 T1011이라는 요 티인데, 그때 심원한테 내가 준 거는 좀 달라. 그건 나그랑이라고 이제 어깨선이 이렇게 나그랑으로 돼 있는 거고, 요거는 그냥 어깨선이 있는 티셔츠거든. 내가 이 티셔츠를 몰라, 못해도 20장은 샀을걸. 지금도 뭐 노란색, 파란색 뭐 다 있고. 근데 이게 사실은 좀 흰색 티들의 이제 단점들은 누래지잖아. 누래져도 그런 빈티지한 맛이 있어서 그냥 입거든. 그리고 한 번씩 뭐 그 뭐야 베이킹소다나 뭐 이런 거에 좀 하얗게 만들고 다시 입곤 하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이런 티셔츠가 사실은 고민들이 많을 때 내가 이제 정착한 건 요거고, 그리고 최근에 하나 산 거는 나중에 보여주겠지만 이거는 막 그렇게 알려져 있는 브랜드는 아닌데 The Lady White Company라고, 그게 이 미국 사람이 만든 브랜드인데 이게 캘리포니아 브랜드거든. 그래서 그냥 다 면도 뭐 미국산을 쓰고 미국에서 만들고 한데, 이게 미국산이라는 그런 오명은 아니지만 좀 다르게 되게 만듦새가 좋아. 그리고 조금 fancy해. 이렇게 두꺼운 티는 아니고 그거는 좀 면이 좀 뭐라 그러지? 얇고 좀 다른 느낌이긴 하거든. 근데 원래 처음에 내가 이제 티셔츠를 막 좋아할 때는 진짜 heavyweight 티셔츠를 많이 찾아다녔어. 그래서 이것도 heavyweight라면 엄청 두꺼워. 사실 여름 좀 덥긴 덥거든. 그리고 내가 저번에 입고 나왔던 캠버도 뭐 괜찮은데 좀 되게 더워. 그거는 되게 내가 자켓 이너로도 활용을 하고 그냥 셔츠 안에도 입고 그렇게 하는데, 그것도 이제 되게 정착한 티셔츠라서 아마 그런 걸 조금 소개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그리고 뭐 heavyweight도 되게 다양한데 최근에 또 벨바신이라고, 원래 이것도 이제 미국에서 만드는 거거든. 내가 벨바신을 예전에 한번 2pack짜리를 샀어서, 원래 티셔츠는 옛날에는 이너거든, 이너. 예전 남자들이 입는 이너웨어란 말이야. 예전 영화들 보면 남자들이 그냥 안에 하얗게 막 제임스 딘이나 뭐 아니면은 뭐 그런 예전 배우들 보면 안에 흰 티셔츠 입고 나오는 그게 이너인데, 이너니까 각 벨바신 혹은 뭐 그런 브랜드들에서 그 innerwear를 그대로 복각해서 나와. 근데 그런 티들은 진짜 이너 같아. 그래서 조금만 입으면 내가 밖에 그냥 하나만 입기에는 좀 그렇고 좀 너무 얇고 비치기도 하고. 근데 벨바신을 내가 그래서 예전에 한번 그런 걸 하나 샀었는데 너무 여기 넥라인이 약하고 그래가지고 거의 못 입었거든. 그래서 벨바신은 내가 거들떠도 안 보다가 최근에 가먼트다잉 티셔츠들이 새로 나오더라고. 근데 보니까 이제 넥라인이 좀 달라 그때랑. 그래서 내가 사봤는데 그것도 괜찮더라고. 그래서 일단 나중에 한번 그거 입고 한번 갈아입고 한번 보여주는 걸로 그렇게 좀 해보자. 일본 가면 맨날 요즘 근데 진짜 티셔츠도 너무 돈이 많이 올라가지고.
진짜. 한 장에.
이게 10만 원이야 지금.
진짜?
그냥 이제 홈페이지에 사면 그냥 10만 원이야, 10만 원. 사실 티셔츠 진짜 10만 원 주고 사기는 조금 그렇거든. 특히나 이제 하얀색 티셔츠들은 누래지면 이게 잘 이제 돌아오기도 힘들고 막 늘어나고 하면은 옷값이 너무 비싸네.
아, 또 보냐 이게 또 땀이다, 씨. 미치겠네.
헐, 다 젖었네.
이게 이제 Lady White 티인데, 근데 내가 이거 사이즈가 엑스라지인데 다른 색깔에 비해서 이 색깔이 조금 작더라고. 내추럴 색깔이 엄청 얇거든 아까 그거보다는. 뭐야, 뜯어졌어.
나?
뭐지? <laughs> 구멍 났어.
무더기.
근데 이게 얘네는 이거를 그 2팩으로 팔거든. 이거 두 개 하나의 세트 해가지고 2팩으로 팔고, 이게 2팩에 뭐 한 15만 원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 나 색깔별로 다 있어. 검은색, 뭐 남색, 약간 뭐 물 빠진 색, 그다음에 뭐 내추럴색, 이 색 뭐 거의 다 있는데 엄청 잘 입니다. 이건 이너로 사실 많이 입고, 아우터로는 아까 아우터로는 조금 더 heavyweight 티셔츠들이 맞는 것 같은데, Lady White Company라고 캘리포니아 브랜드 거야.
이게 어디 거라고?
다른 거 입고 올게. 이거 뭐 색깔은 다른 건데 이게 벨바쉰 가먼트다잉 티셔츠거든? 가먼트 다잉이 이런 염색 기법 이야기하는데 계속 입으면 조금 색깔 빠지고 하는 건데, 이거 뭐 세일해서 좀 그때 싸길래 한번 사봤어. 이거 어떤가? 이거 사이즈가 이게 2XL인가 그럴 거야, 이거는. 근데 내가 예전에 경험했던 벨바신이랑 달라. 여기가 약간 튜브 형태로 이렇게 넥라인이 돼 있어가지고 안 늘어나더라고. 이거 사이즈도 좀 넉넉해서 괜찮아. 근데 몰라. 근데 같은 목적, 그러니까 같은 용도면 T1011이 나는 더 마음에 들어. 근데 T1011이 넥라인이 좀 넓거든. 그거 싫어하는 사람이 있긴 하더라고. 근데 뭐 이것도 괜찮더라고, 벨바신이. 그래서 이제 그런 garment dyeing 색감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게 좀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내가 말한 세 가지는 내가 엄청 좋아하는 티셔츠라서, 물론 이제 개인차가 있겠지만 T1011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더라고. 근데 나는 되게 잘 입고, 내가 캠버도 티셔츠가 좀 몇 개 한 네다섯 개 되는데 오히려 캠버는 나는 오히려 손이 안 가. 너무 두껍거든. 진짜 heavyweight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좋아할 수도 있겠는데 캠버는 너무 두꺼워서 오히려 난 T1011 자주 입고, T1011 중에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샌프란시스코 뭐 이런 거 있거든. 내가 한번 원이랑 이제 그 미국에서 학교 나온 친구들이랑 노는데 내가 하버드 적힌 거 티셔츠 입고 하니까 이상하게 생각하더라고. <laughs> 이게 그런 거는 좀 내 생각에 좀 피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도시는 괜찮은데 대학교 적힌 거 있잖아.
음.
사실 그거는 미국에서는 진짜 그 대학 나온 애들이 그걸 입고 다니거든. 뭐 미시건이니 막 적힌 것들이 있어. 챔피언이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조금 피했으면 좋지 않나. 나도 야 하버드 왜 임마 나 한국에 하버드 나왔어 이러고 말았거든 애들한테.
선생님은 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걸 내가 찾고 싶어. 내가 그래서 실제로 내가 서울대학교 몰을 들어가 봤어.
어.
근데 티를 파는데 너무 허접하더라고. 그러니까 진짜 실제로 내가 만약에 T1011에 서울 National University가 있으면 나는 그거는 무조건 사서 입고 다닐 거야.
선생님 만들어라.
어, 씨. 아, 근데 그거를 내가 만들 수가 있나? 서울대.
샤.
아, 완성완을 나중에 내가 T1011로 만드는 그날까지. 오케이, 가자 이제. 벨바신이. 이제 그런 가먼트다잉 색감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게 좀 괜찮을 것 같고.
응. 응.
그리고 네가 시킨 거 닦는 거 이건가?
우린 닦을 필요도 없어. 얘나 닦여야지. <laughs> 렌즈가 땀을 흘린다.
닦았어? 됐어?
대슈, 대슈.
그래요. 티셔츠는 그래서 어차피 여름에는.
응.